안녕하세요. 한의사 김난희입니다. 오늘은 뮤지컬 대배우를 꿈꾸는 예술중학교에 다니는 13살 이땡땡 아주 어여쁜 여학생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여학생은 아까도 말했듯이 뮤지컬 배우를 꿈꾸는데요. 코막힘이 너무 심해서 발음이 불분명하고 밤새 잠을 거의 못 잘 정도로 코와 농이 목 뒤로 넘어가서 늘 가래가 차 있어가지고 이게 노래를 할 때마다 자꾸 목이 뭐가 콱 막혀가지고 <clears throat> 거리는 소리를 자주 내면서 가래를 뱉어야 되기 때문에 매우 신경이 예민하고 이걸로 인해서 위장장애까지 와가지고 변비와 위안통, 그러니까 명치 부위가 늘 그득하게 차 있으면서 아픈 통증을 호소하는 학생이었어요. 그런데 이 학생이 이제 비염과 축농증이 둘 다 심했잖아요. 이 침치료와 배농치료와 한약 처방을 먹고 나서 한 달여 만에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. 그래가지고 엄마가 얼마 전에 저희 한의원에 정말 먹기에도 예쁜 아주 귀한 떡을 몇 박스나 사가지고 오셔서 저희가 다 같이 먹었는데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. 바로 요즘에 케데헌의 열풍이 아마 거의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실 거예요. 케데헌 때문에 저도 사실 모 뉴스 방송에서 찍으러 올 정도로 외국인 환자들이 한의원에 와서 치료까지 받는 그런 내용으로 제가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. 마찬가지예요. 이 학생도 케데헌의 열풍으로 K 뮤지컬을 꿈꾸고 있답니다. 근데 치료를 받고 얼마나 좋아졌냐면요. 바로 내시경 상태를 보고 설명을 도와드릴게요. 목 안의 사진을 보면 왼쪽이 목 안에 치료하기 전에, 그러니까 초진 때 사진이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이는 게 치료 후에 목구멍 안에 사진을 한번 찍어본 거예요. 자, 왼쪽 사진을 보면 잦은 후비루 때문에 하얀 콧물이 목으로 자꾸 넘어가서 걸린 느낌 때문에 우리 학생이 자꾸 <clears throat> 거리면서 가래를 뱉어내다 보니까 목 안에 인두 편도들이 많이 부어 있습니다. 이렇게 부어 있어 가지고요. 실제 목구멍은 이 목젖 아래에 이렇게 차지하는 이 목구멍이 면적이 굉장히 좁았어요. 그러니까 목구멍이 좁아진 거죠. 이렇게 목구멍이 좁아지면 콧물이 뒤로 넘어갔을 때 더 이물감이 심해지면서 가래 같은 증상이 굉장히 불편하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이 학생은 실제로 노래를 불러야 하는데 뮤지컬 노래 연습을 할 때 이게 자꾸 목이 붓고 갈라지고 음성이 갈라지고 가래가 끼기 때문에 목소리를 실제로 내지르기가 굉장히 힘든 상태였어요. 그러니까 스트레스성으로 소화장애까지 온 거죠.
그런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침치료와 또 정기적으로 일주일에 한 2번씩 정말 꼬박꼬박 열심히 치료했거든요. 이 코와 농을 부비동의 거를 갖다가 밖으로 빼내주는 그런 이제 치료, 배농치료와 함께 한약 처방을 받고 난 다음에 정말 한 달 만에 이렇게 목구멍이요, 오른쪽에 사진을 보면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. 실제로 본인도 노래를 부를 때 훨씬 소리가 더 멀리까지 잘 퍼지고 소리도 정말 또렷이, 발음도 심지어 더 또렷하게 잘 나온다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확 줄었겠죠. 그리고 지금 보시는 사진은 왼쪽 코의 치료 전후의 사진인데요. 역시나 치료 전에는 이렇게 코 안에 점막이 빨갛게 부어 있습니다. 이렇게 빨갛게 부어 있고요. 그래서 정말 콧구멍이 이렇게 좁아질 수밖에 없죠. 코 안에 점막이 부었다는 거는 코 점막 내의 혈관, 모세혈관이 확장해서 이것 때문에 붓게 돼서 코막힘이 심해지는데 주로 밤에 코막힘이 심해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입을 벌려서 입을 벌리고 숨을 쉬게 되고 밤새 입 벌리고 자게 되기 때문에 목 안이 건조해져서 좀 더 알레르기 증상이 더 심해지고요. 목 안이 건조하면은 목소리가 굉장히 잠기고 쉰목소리가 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그리고 또 왼쪽 코에 보면은 누런 코딱지가 본인 말로도 초진 때 코딱지가 자주 낀다고 했어요. 이게 코딱지가 자주 낀다는 거는 코 점막 안에 염증과 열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코가 밖으로 순환해서 빠지질 못하고 말라버리는 거죠. 코딱지가 자주 끼는 것도 비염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. 치료 후에는요, 정말 이렇게 코 안에 점막이 시원하게 고속도로처럼 뻥 뚫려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이 갑개, 그러니까 코 속에 붙어있는 구조물인 갑개도 잘 보이고요. 누런색 코딱지가 좀 묽은 코의 색으로 변했어요. 코로 숨쉬기가 훨씬 편해진 걸 볼 수가 있고요. 오른쪽 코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제 제가 이 설명을 몇 번 드리다 보니까 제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 코 내시경 상태를 보실 줄 알게 될 거예요. 반의사가 되는 거죠. 자, 오른쪽 코도 이렇게 부어가지고 코가 정말 심하게 부어서 꽉 막혀 있죠. 근데 치료 후에는 역시나 고속도로가 뚫려 있어요. 이렇게 콧구멍이 시원하게 열려 있다 보니까 갑개라는 구조물이 잘 보이고요. 코 점막이 빨갛게 헐어있던 모습도 정말 많이 평화로워졌네요. 많이 부드러워졌다고 볼 수가 있죠. 이 학생은요, 엄마가 오셔서 떡을 가지고 저희한테 선물해 주시면서 자랑을 하셨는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 제1회 더 뮤지컬 콩쿠르상에서 이 시상식에서 은상을 탔대요. 너무 기쁘죠.
아니, 노래를 정말 열심히 잘 할 수 있을까 없을까, 코가 이렇게 막힌데 내가 뮤지컬 배우가 될 수 있어요? 물어봤던 애가 은상을 받은 거예요. 그리고 그로부터 한 달 뒤에 제1회 연합뉴스에서 주최하는 뮤지컬 콩쿠르에서 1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박칼린 또 김소연 유명한 뮤지컬 대선배님들이 엄청 칭찬을 해주셨고요. 실제로 1대1 레슨도 이렇게 좀 지도를 해주셨다고 해요. 저는 정말 뿌듯하고 자랑스러운데 미래에 정말 케데헌, K-팝, 또 이어서 K 뮤지컬도 전 세계에 울려 퍼질 수가 있는 그런 희망을 보았습니다.